자, 필수 예제 1번 봅시다. 1번. 그렇죠? 페이지는 263페이지요. 오케이. 자, 마이너스 4하고 2, 6, 8을 이은 3분의 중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인 직선의 방정식. 자, 우리 할 때 기울기 직선의 방정식 식 뭐죠? y는 네가 아는 거 ax 더하기 b죠. A는 뭐야? 뭐? A는 기울기. B는 뭐? B 뭐?
네.
B 뭐? 빨리 와서 봐.
Y 절편.
그래서 Y 절편. 그쵸? 자, 근데 우리가 어떤 이게 하면 이 직선이 이렇게 나오잖아? 그쵸? 직선 1이야. 근데 직선이 2가 있어. 새로운 또 다른 직선이죠. 근데 이 둘의 관계가 만약에 수직이야. 그쵸? 그러면 우리가 이 기울기 A와 A1과 그리고 기울기 A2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 곱이 뭐다? 곱이 마이너스 1이야. 외워야 돼, 이건. 보통 기울기로 우리가 A라고 하지만 M이라고도 씁니다. 좀 어감이 좀 이상한데 M1, M2 하면 마이너스 1 된다는 거야. 기울기야, 둘 다. 오케이. 기울기라고. 오케이. M이 뭐라고? M이 뭐? M이 뭐? 유경!
네?
M이 뭐야, M이?
M이요?
어, 멍 때리지 마.
어, 어.
뭐야?
M이요?
어, 기울기야.
어. 뭐죠, 그게? 기울기군요.
그쵸. 근데 멍 때린 것 같았어.
네, 아무튼.
그쵸.
<laughs>
기울기라고. 그쵸. 자, 이 직선이 만약에 어떤 식이 뭐라면? 이 직선의 식이 y는 뭐라면? a1x 더하기 b라면. 그쵸? 또 이 직선 2가 뭐고? Y는 a2x 더하기 b라면. 아, b1도 b2도 이렇게 또 따로 써줘야지. 왜냐면 절편도 다를 수 있으니까. 절편이 달라도 어때? 요 놈들이 이 앞에 있는 기울기의 곱이 뭐다? 이 앞에 있는 기울기의 곱에 이 앞에 있는 기울기의 곱이 뭐다? 뭐다? 뭐다?
뭘까요?
마이너스 1이야.
네, 잠시만요.
언제? 이 직과 수직이면 오케이? 수직으로 만나면 오케이?
네.
마이너스 1이에요. 오케이?
네.
자, 근데 1번 봐요. 자, 마이너스 4, 2 마이너스 4, 2고 6, 8이래. 이것을 이은 3분의 중점을 지난대요. 그쵸?
네.
자, 마이너스 4, 2하고 수직선에 나타내 봅시다. 마이너스 4, 1, 2, 3, 4 해서 마이너스 4고 밑으로 2 내려가면, 자, 여기죠. 마이너스 4, 2는 대략 A라고 할게요.
네.
자, 6, 8은 어디에요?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죠? 대충 여기 찍읍시다. 오케이.
네.
자, 2, 6, 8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서 중점을 지난대요. 중점은 어떻게 구해요, 우리? 중점은 어떻게 구하죠? 이것의 뭐야? 중점은 1대1 뭐야? 1대1? 1대1 뭐다? 내분점 아니야?
네.
1대1 내분점이야, 중점은.
네.
1대1. 그럼 그거 어떻게 구해? 그 점? A, B 1대1이니까 어떻게 해? 내분? 어떻게 구했어?
모르겠어요.
어허, 1 더하기 1이야?
네.
그리고 어떻게 해? 크로스하죠?
네.
A 마이너스 4, 2. 크로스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크로스하고 이렇게 크로스하잖아. 그쵸? 일단 1하고 뭘 곱해? B를 곱하죠. B에 뭐? 6 곱해 8 곱해?
6이요.
6이죠. 지금 Y 먼저 X좌표 먼저 구하니까 6 곱하기 1 더하기 뭐야?
네.
1하고 뭘 곱합니까? A를 곱하죠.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하고 2하고 뭘 곱해?
모르겠어요.
아, 마이너스 4잖아. X니까.
네.
X니까 마이너스 4라고.
아, 네.
오케이?
네.
자, 마이너스 4. 정신 차려야지. 정신 안 차리면 됩니까?
네.
자, 그리고 얘는 어때? 내분점 1 더하기 1 하고 어떻게? 크로스 하죠. 1하고 b 곱하죠. 뭐야? 뭘 곱해? 1하고 뭐? 어? 1하고 뭐?
8?
8이에요. 그리고 얘는 뭐야?
5.
아, 목 아파. 자, 1하고 뭐 곱하죠? 크로스 b랑 곱하지?
네.
1하고 뭐야? 마이너스 4야? 2야?
2요.
그쵸? 조금씩 알고 있는데 너무 부족하죠? 아, 이거 언제 할 거야? 열심히 해야죠. 집중하라고. 집중해야 할까 말까인데 지금 집중 안 하고 있으니까. 자, 1이고 이거 어떻게 돼? 5죠? 1-5야? 얘가 뭐다? 1-5가 C라는 거야. 여기 있는 게 C라고. 오케이? 1-5야. 근데 이걸 지나면서 뭐 하고 있어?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이래. 그쵸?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구해? M이 마이너스 3이고 M이나 또는 A라고 합시다. A도 기울기라고 우리가 notation을 많이 쓰니까. 그리고 1-5를 지난대. 그쵸? 1-5를 지난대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이걸 만족하는 직선의 방정식 어떻게 구하죠? Y는 y 뭐 하죠? Y 마이너스 5 하고 또 뭐라고 해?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1 이렇게 쓰죠? 오케이? 자, 다시 우리가 기울기가 m이고 x1, y1을 지나는 직선 구하는 거 했어요? 안 했어요? 했죠? 어떻게? M 곱하기 뭐야?
M 곱하기 뭐야?
글쎄요.
어허. 다시 M 곱하기 집중. 아, 눈 떠, 눈 떠, 눈 떠, 눈 떠, 눈 떠, 눈 뜹시다. M 곱하기 x 마이너스 x1 y 마이너스 y1. 자, 그대로 얘기합니다. 기울기 뭐?
기울기요?
기울기 m 그대로 따라해.
글쎄요.
기울기 m
기울기 M.
이고 x1 y1을 지나는 직선.
X1, Y1 지나는 직선.
기울기 m x1 y1을 지나는 직선.
기울기 M. X1, Y1 지나는 직선.
기울기가 m이고 x1 y1을 지나는 직선은
기울기가 M이고 X1, Y1을 지나는 직선은 M 곱하기
m 곱하기 x 마이너스 x1는
X 마이너스 X1
y 마이너스 y1이다.
Y 마이너스 Y1.
자, 지금부터 씁니다, 이거.
쓰라고요?
그쵸, 그렇죠.
네.
이거 두 달 전부터 했던 건데 아직까지 이렇게.
진짜요?
그쵸. 자, 다시 합시다.
기억이 없는데.
자, M, 기울기 M 그대로 불러 얘기해. 기울기 M, 기울기 M이고
어, 기울기 M.
M이고 x1, y1을 지나는 직선.
X1, Y1을
지나는 직선. 말로 해요. M 곱하기
M 곱하기
봅시다. X 마이너스 x1 y 마이너스 y1. 다시 기울기 M
X
x1 y1을 지나는 직선.
X1, Y1을 지나는 직선.
지나는 M 곱하기
M 곱하기 X 마이너스 X1 Y.
x 마이너스 x1 는 y 마이너스 y1. 한번 해봐.
어,
한번 이랬나? 해봅시다.
기울기 M 맞나요, 이게? 옛날에 이거 1차함수 할 때 비슷한 거 했던 것 같아요.
응? 이거 할 때?
함수 할 때.
이거 했죠. 무조건 했어. 함수할 때.
네.
그렇죠? 엄청 많이 했다고요. 그래서 좀 외워졌네요. 그렇죠?
네. 얘도 좀 흐물흐물해진 것 같아요.
어?
얘도 좀 흐물흐물해진 것
약간 그런 느낌 좀 나네. 아직 근데 봐줄만해 얘는. 다시 해봅시다.
같아요. 네. 어.
응. 이렇게죠.
오케이, 훌륭합니다.